셋. 컵 내려놓으세요.
컵 내려놓으래.
뭐하니 아직 안 마시고.
먹고 있는데요?
빨리 마셔. 빨리 마시자. 시간 없는데 삼백 점 줘버려야 되는가 보다. 일 초에. 자, 삼키고. 자, 연기의 달인. 자, 여중에서는 소금물을 먹은 사람은 한 사람 있어요. 자, 찾아내 주세요. 누가 마셨어요?
선생님도 마시라.
자, 얼른.
민호.
회의할 수 있어요. 일 분 한번 해보세요. 일 초. 누가 마신 것 같은지.
민홍이. 민홍이. 민홍이 같은. 민홍이. 어, 민홍이 같은데?
민홍이 같아요?
네.
그러면은 민홍이 하고 짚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민홍이.
민홍이. 자, 민홍이. 소금물이었어요? 아니었어요.
여기 입에 계속 머금고 있던데.
이거다. 어, 누구?
그러면 됐습니다. 그러면 삼백 점은 우리 삼조가 가져가겠습니다. 와!
아니.
소금을 누구예요?
누가 먹었어요?
근데 맛있는데요?
네.
누가 먹었어요?
오,
네.